오늘은 고3 모의고사 심경의 이해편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30초 컷입니다. 보통 한 세 문장 정도 보시면 되고요. 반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첫 부분이랑 끝 부분이랑 꼭 읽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섯 문제 푸는 거 오늘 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보시면 이렇게 쭉 나온 다음에 제시카가 나오죠. 제시카는 sighed. 자, 지금 제시카 심경 변화니까 제시카부터 보셔야 돼요. 자, sighed with concern. 걱정으로 한숨을 쉬었다. I'm going to miss the sunset because of the traffic. 교통 때문에 일몰을 놓칠 거야. 막 걱정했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just then 바로 그때 she saw setting sun. 지는 해를 봤다. 자, and still shone. 여전히 밝게 빛나고 있었다. 하늘에서. 자, Jessica said to herself. 자, 혼잣말했다. The glow of the sun, 태양빛이 is so beautiful. It's even better, 훨씬 더 좋아 than I expected. 그래서 처음에 되게 걱정했다가 아, 되게 아름답다라고 기뻐하게 된 상황이에요. 예, 답은 worried 그리고 delighted 이렇게 심경이 변화되었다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2번 가겠습니다. 자, 2번은 나탈리예요. 자, 보시면 자, 나탈리의 자, 심경 변화입니다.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자, 나탈리 just wasn't sure. 어? Wasn't sure. 확신할 수가 없었다. 자, if it would be as helpful, 도움이 될지 as meeting her counselor in person. 상담사를 직접 만나는 게 도움이 될지 wasn't sure. 좀 확신할 수가 없었다. 얘기 나오고요. 자, 그 다음 보시면 however가 나오잖아요. 그럼 꼭 보셔야죠. 자, once the session began. 자, 하지만 상담이 시작되자마자 her concern went away. 걱정이 사라졌다. 끝이죠. 자, 그래서 의심했다가 만족하게 된 그런 상황이 됩니다. Doubtful 하고 satisfied 하시면 돼요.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클레어의 심경 변화입니다. 자, 클레어 심경 변화인데 쭉 나온 다음에 분사구문이 나옵니다. 그럼 분사구문 좀 볼게요. Pressed for time, 시간에 압박을 받고 and stuck in a deadlock. 자, 막다른 상태에 처해서 자, she had no idea. 그녀는 몰랐다. How to finish the paper. She had no idea. 몰랐다. 어떻게 끝내야 될지. 굉장히 좀 초조하죠.
그 다음에 이제 쭉 내려와 보면 from this moment. 자, 이 순간부터 the ticking of the clock. 시계 똑딱거리는 소리가 sound encouraging. Encouraging이 나와요. 그녀를 격려해 둔 것처럼 들린다. Yes, I can do it. 어, 난 할 수 있어. 끝났죠. <laughs> 자, 그래서 되게 압박을 받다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된 3번 nervous랑 confident 하시면 돼요. 왜 30초 컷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 4번도 풀어보겠습니다. 4번은 아이의 심경 변화입니다. 나의 심경 변화예요. 자, 이렇게 한 세 줄쯤 보면 just looking down the cliff, 절벽 아래를 보는 것은 made my leg begin to shake, 다리가 떨리게 했다. 되게 무서웠다. 이렇게 되죠. 근데 이제 밑에 보시면 자, I arrived safely at the bottom. 나는 무사히 바닥에 도착했다. 자, overjoyed, 매우 기뻤다. By the success of meeting the challenge. 이 도전에 성공한 게 기뻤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되게 무서웠다가 기쁘게 된 거, terrified에서 delighted 된 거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제 가볼게요. 자, 5번 문제는 지금 데이비드의 심경 변화입니다. 또 세 번째 줄부터 볼게요. 자, he was not sure. 그는 확신하지 못했다. 자, if he could play as well. 잘할 수 있을지. As before the injury. 부상당하기 전만큼. 되게 약간 걱정하는 상황이에요. 불안하고 걱정하는 상황이죠. 자, 근데 이제 밑으로 내려오면 as soon as the game started, 게임이 시작하자마자 he was filled with energy, 에너지로 찼다. 자, I'm back, I got this. I'm back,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해냈다. 그는 외쳤다. 자, 그래서 여기선 걱정했다가 자신만만하게 된 anxious하고 anxious 했다가 confident 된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30초 컷으로 한 두세 문장 정도만 읽으면 답을 찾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6번에서 10번까지 또 심경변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